안녕하세요. 샤오미 퍼스널 모빌리티 커뮤니티 클럽 X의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샤오미 계열사죠. 나인봇의 ES2에 신규 컨트롤러 장착을 했을 때 serial 활성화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컨트롤러 장착을 했고요. 이렇게 신규 컨트롤러 장착을 하게 되면은 3, 5번 에러가 나옵니다. 3, 5번 에러는 신규 컨트롤 장착을 했을 때 serial 활성화를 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에러 메시지고요. 이 에러 메시지를 serial 활성화해서 없앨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serial 활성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serial 활성화를 지금 했고요. 다시 전원을 껐다가 키면은 이제 3, 5번 에러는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신규 컨트롤 장착을 했기 때문에 새롭게 활성화하는 메시지, 새롭게 활성화하라는 메시지가 오류 메시지가 나오는 거고요. 이제 serial 활성화는 잘 돼서 정상적인 이제 차체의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까지 샤오미의 나인봇 ES2 serial 활성화를 신규 컨트롤 장착했을 때 serial 활성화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샤오미 퍼스널 모빌리티 커뮤니티 클럽 XM의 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